안녕하세요. 백세라디오연구소입니다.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한 건강 정보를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히 50대 이후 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건강 정보를 준비했어요. 바로 게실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게실염이라고 하면 조금 생소하게 느끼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중년 이후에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하면 천공 또는 복막염까지 번질 수 있는 위험한 질환이기 때문에 꼭 꼼꼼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먼저 게실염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게실염의 게실이라는 말이 좀 어려우시죠?
맞아요. 게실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대장벽에 생긴 작은 주머니라고 보시면 돼요. MSD 매뉴얼에 따르면 대장의 두꺼운 중간 근육층에 결함이 생기면서 장의 얇은 내층이 바깥으로 붉어져 나와 작은 낭을 만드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대장벽에 작은 주머니가 하나씩 튀어나와 있는 상태가 게실이고 여기에 염증이 생기면 게실염이 되는 거군요.
정확해요. 서울아산병원 자료에 의하면 이런 게실이 여러 개 있을 때를 게실증이라고 하고, 이 주머니 안으로 대변이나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는 것을 게실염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왜 생기는 걸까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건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서울성모병원 자료를 보면 나이가 들면서 대장의 동맥경화가 진행되어 탄력성이 떨어지고 혈관과 장관의 근육 사이에 틈이 생기면서 발생한다고 나와 있어요. 또한 변비 등으로 인해 대장이 과도하게 수축하면 대장 내 압력이 증가해서 약해진 부분에 주머니처럼 부풀어 게실이 생긴다고 해요.
그러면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겠네요.
게실염의 원인은 변비만이 아닙니다. 나이, 유전적 요인, 식이습관, 운동 부족 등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모든 변비 환자가 게실염에 걸리는 것은 아니며 게실염 환자 모두가 변비를 겪는 것도 아닙니다. 변비가 게실염의 위험 요인 중 하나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게실염은 특히 몇 살부터 주의해야 하는지 아세요?
나이가 들수록 위험하다고 하셨으니까 60대, 70대부터일까요?
MSD 매뉴얼에 따르면 게실염은 40세가 넘는 사람들에게 가장 흔하게 발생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연령대에 따라 성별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50세 이상에서는 여성에게서 가장 일반적이고 50세 미만에서는 남성에게서 가장 일반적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백인에서 더 흔하게 발생한다고 하네요.
그럼 50대 이후 여성분들이 특히 더 주의하셔야겠어요.
그런데 나이 말고 다른 위험 요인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MSD 매뉴얼에서 제시한 위험 요인들을 보면 매주 섭취하는 붉은색 육류의 양, 흡연 여부, 비만 여부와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붉은색 육류라고 하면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건 복용하시는 약물인데요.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 아스피린을 포함해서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아편유사제의 사용이 게실증과 게실염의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되어 있어요.
아, 관절염이나 통증 때문에 소염제를 자주 드시는 시니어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겠네요.
그럼 이제 증상에 대해 알아볼까요? 게실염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미리 알아두시면 조기에 대응할 수 있거든요.
네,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나요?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자료에 따르면 주요 증상으로는 복통, 배변 습관의 변화, 오한, 발열 등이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염증의 정도에 따라 증상이 심해진다고 하네요.
복통이라고 하면 배 전체가 아픈 건가요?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게실염이 발생한 위치에 따라 통증 부위가 달라져요. 오른쪽 대장에 게실염이 있다면 오른쪽 배에 통증이 오고 왼쪽 대장에 게실염이 있다면 왼쪽 배에 통증을 느끼게 된다고 가톨릭의대 자료에 나와 있어요.
그럼 갑자기 한쪽 배가 아프면서 열이 나면 게실염을 의심해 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MSD 매뉴얼에서는 통증과 압통이 일반적으로 좌측 하복부에서 발생한다고 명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구역질이나 구토가 동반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런 증상들이 다른 병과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좋은 지적이에요. 실제로 MSD 매뉴얼에서도 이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충수염, 결장암이나 난소암, 자궁근종 등과 같은 다른 질환들이 게실염의 증상과 비슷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가톨릭의대 자료에 따르면 게실염을 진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CT라고 되어 있어요. 발열이 있고 복통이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CT 촬영을 하게 되면 약간 하얀색으로 염증 소견이 나타난다고 하네요. 양복부 중 눌러서 아프다는 건 염증이 있다는 얘기니까 열을 동반해서 많이 아프시다면 꼭 응급실로 가서 CT부터 찍어보시길 바랍니다. 경도에 따라서 입원 치료 또는 만약 천공이 생겼다면 빨리 수술을 해야 할지도 모르거든요.
CT 외에 다른 검사도 필요한가요?
네, 환자의 증상과 발열, 그리고 혈액 검사에서 백혈구 수치가 올라가 있거나 다른 염증 수치가 올라가 있다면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진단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만약 게실염 진단을 받으면 어떻게 치료하나요?
치료 방법은 증상의 심각성에 따라 달라져요. 서울대병원 자료를 보면 게실염이 발생한 경우 일정 기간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써 장을 쉬게 하고 수액요법과 항생제를 사용한 약물요법 등을 병행하여 치료한다고 나와 있어요.
음식을 아예 안 먹어야 하는 거예요?
초기에는 그래요.
MSD 매뉴얼에 따르면 경증의 게실염 증상이 있는 사람은 가정에서 휴식으로 치료할 수 있는데요. 2에서 3일 동안 맑은 액체를 섭취한 후 통증이 완화되면 저섬유질 음식을 섭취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집에서도 치료가 가능한 거네요?
경미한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중증의 증상이 있는 경우는 다르죠. MSD 매뉴얼에서는 복통과 함께 38.3도 이상의 체온 및 기타 심각한 감염이나 합병증의 징후가 있는 사람들은 병원에 입원시킨다고 나와 있어요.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받게 되나요?
병원에서는 액체 및 항생제를 정맥에 의해 투여하고 침상 안정을 유지시키며 증상이 가라앉을 때까지는 구강으로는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증상이 사라지면 부드러운 음식부터 시작해서 점차 정상 식사로 돌아간다고 하네요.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나요?
네, 있어요. 서울대 병원 자료에 따르면 내과적 치료에 반응이 없거나 같은 부위에 게실이 반복되는 경우 또는 천공, 누공, 장폐색 등의 합병증이 생긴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하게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게실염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있겠죠?
물론이죠. 예방이 가장 중요해요. 서울성모병원 자료에 따르면 평소 충분한 섬유질 섭취로 배변을 원활하게 하고 적절한 운동을 통해 체중 관리를 하는 것이 대장 게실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섬유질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을까요?
서울대병원에서 제시한 자료를 보면 밀기울과 같이 도정이 덜 된 곡류가 좋다고 나와 있어요. 구체적으로는 통밀빵, 밀기울이 많이 포함된 시리얼, 밀기울로 만든 비스킷 등을 통해 밀기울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시니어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게 견과류나 씨앗 같은 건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하시던데요.
아, 이건 정말 중요한 오해인데요. MSD 매뉴얼에서 명확하게 게실염은 견과류, 씨앗, 옥수수 또는 팝콘 섭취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라고 명시하고 있어요.
정말요? 그럼 견과류 드셔도 괜찮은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는 예전에 잘못된 정보였고 현재 의학적으로는 견과류나 씨앗이 게실염을 유발한다는 증거가 없다고 밝혀졌어요.
그럼 식단 관리 외에 다른 예방법도 있나요?
서울성모병원 연구에 따르면 허리 엉덩이 둘레비와 중등도 및 중증 지방간 등이 무증상 대장 게실증의 위험인자와 연관성이 있다고 보고되었어요. 따라서 적절한 체중 관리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금연도 중요하겠고요.
맞습니다. 또한 가톨릭의대 자료를 보면 과일과 채소 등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고 과도한 지방이나 육류 섭취를 줄여 건강한 배변 습관을 갖는 것이 좋다고 나와 있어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가톨릭의대의 자료에 따르면 게실염은 전염성도 없고 암으로 발전하는 질환도 아니지만 합병증이 심해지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어떤 합병증들이 있나요?
심한 염증으로 인해 출혈이나 폐색, 고름집, 천공이 생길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재발률도 중요한데 게실염이 발생한 약 3분의 1에서는 재발할 수 있다고 가톨릭의대에서 발표했어요.
그럼 이런 증상이 있으면 즉시 병원에 가야겠네요.
혹시 응급실에 가야 하는 상황은 언제인가요?
MSD 매뉴얼에서는 장이 파열되었거나 복막염이 있는 사람에게는 응급수술이 필요하다고 나와 있어요. 구체적으로는 매우 심한 급성복통, 대변 내 혈액, 지속적인 열이 천공 징후로 나타난다고 닥터나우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지체하지 말고 응급실로 가셔야겠어요.
오늘 게실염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핵심을 정리해보면 40세 이후, 특히 50세 이후 여성분들이 주의하셔야 하고 섬유질 섭취와 적절한 운동, 체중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견과류나 씨앗은 피할 필요가 없다는 것. 갑작스런 한쪽 복통과 발열이 있으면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맞습니다. 무엇보다 예방이 가장 중요하니까 평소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백세라디오연구소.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